사도 바울이 기록한 서신서가 많이 있는데요. 이 사도 바울의 서신서를 보면 항상 첫 인사가 뭐냐면 하나님 아버지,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하는 인사입니다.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이렇게 사도 바울이 모든 서신을 기록할 때마다 이 은혜와 평강을 기원한 것은 우리의 삶 속에 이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살아갈 수 없고 또 은혜가 아니면 우리의 마음속에 평안을 얻을 수 없다는 것을 체험적으로 알기 때문에 사도 바울은 모든 서신을 기록할 때마다 자신의 형제된 자들에게 은혜와 평강을 기원을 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 자신도 이 은혜를 늘 생각하면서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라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이와 같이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삶 속에 은혜가 필요한 줄로 믿습니다. 또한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갈 수 있는 자체도 은혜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 땅을 살아낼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예, 그러므로 우리가 은혜를, 하나님의 이 은혜를 은혜로 좀 아는 것 또한 우리에게는 은혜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어떤 분들은 은혜를 받은 것임에도 불구하고 그 은혜를 은혜로 여기지 못하고 그것을 자신의 보수로 여기는 사람들도 있다 그랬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일반적으로 은혜 그러면 거저 받게 될 선물과 같은 것을 은혜다라고 정의를 내리기 때문입니다. 받을 자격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한 것이 아무것도 없음에도 불구하고 거저 받은 것이 은혜다 이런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러나 나는 받을 자격도 있고 내가 한 것이 있다 이런 생각을 하는 겁니다. 한 가지 예를 들자면 예수님께서 한 마을에 들어가실 때 나병 환자 열 명이 찾아와서 부르짖었습니다. 아, 우리를 고쳐달라고, 고쳐달라고 부르짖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그 열 명의 나병 환자들을 다 고쳐주시죠. 근데 이것은 그들에게 무슨 자격이 있었던 것도 아니고 그들이 선한 것도 아니었습니다. 나병 환자는 부정한 자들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무슨 값을 지불한 것도 아님에도 불구하고 병고침을 받았다는 그 사실이죠. 이것이 은혜입니다. 은혜. 근데 가끔 어떤 분들이 나병 환자들이 외쳤다라는 것을 좀 강조하려다 보니까 우리도 외치면 병 나음을 얻을 수 있다. 우리도 외치면 은혜를 얻을 수 있다. 이런 병 나은 것에 대해 외침을 강조하다 보니까 병이 나은 것은 우리의 열심이 있었기 때문이다. 거기에 대한 보상이다 라고 해석을 하시는 분들이 간혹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잘못된 해석입니다.
그래서 오늘날에도 교회에 와서 열심히 봉사하고 열심히 예배하고 뭐 수고하고 이런 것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요구하는 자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내가 이렇게 주님을 따르고 내가 이렇게 주님 앞에 예배하고 내가 이렇게 주님 앞에 충성하고 내가 주님을 위해서 이렇게 수고했는데 하나님 나에게 이런 거 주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근데 보세요. 정당한 보수로 여기는 아홉의 숫자가 있었습니다. 열 명이 고침을 받았는데 아홉의 숫자는 뭐예요? 자신들이 외쳐서 획득한 나음이라 생각한 겁니다. 근데 그 아홉은 어디 갔어요? 자기 길로 가버렸습니다. 그러나 한 사람이 예수님께로 돌아옵니다. 예수님께 와서 베푸신 이 놀라운 은혜에 대해서 감격하면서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릴 때에 예수님께서 그 나병 환자를 칭찬하시죠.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가 무슨 자격을 자랑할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선지자 노릇한 것, 우리가 병 고친 것, 우리가 수고한 것 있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애쓴 것 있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열심 낸 것도 있습니다. 우리가 주를 위해서 드린 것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모든 것 우리의 자랑할 것이 아니더라 하는 거예요. 도리어 우리의 할 고백은 뭡니까? 나는 무익한 종입니다. 나는 나의 할 바를 했을 뿐입니다. 고백하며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릴 때 하나님의 더 풍성한 은혜가 우리에게 더욱더 차고 넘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은혜를 은혜로 아는 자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것을 그냥 하는 말이 아니고요. 증인들이 증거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고난 그러면 예수님 말고 가장 먼저 떠오르는 인물이 누굽니까? 욥이죠. 욥. 욥은 한순간에 열 명의 자녀를 다 잃어버렸습니다. 가진 재산을 다 잃어버렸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 작은 것 하나 잃어버려도요, 우리는 세상 다 잃어버린 것 같은 그런 낭망할 때가 있다라는 사실이죠. 그 반짝반짝하는 거 하나 잊어버려 보세요. 그냥 뭐 다른 거 다 제쳐두고 그거 찾으려고 막. 근데 욥은 그렇게 애지중지하던 자녀들, 하나님 앞에서 거룩하고 순결하게 살아가게 하려고 그렇게 애썼던 그 열 명의 자녀들을 한순간에 다 잃어버렸음에도 불구하고 욥은 고백하기를 내가 모태에서 알몸으로 나왔사온즉 또한 알몸으로 돌아갈지나 주신 이도 여호와시요 취하신 이도 여호와십니다. 그러니 여호와의 이름이 찬송을 받으실지니이다. 이 욥의 고백입니다. 자신이 그동안 하나님 앞에서 완전한 자로 살았던 것, 자녀들을 거룩한 모습으로 번제를 드렸던 것에 대한 보수를 주장한 것이 아닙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였음을 알기 때문에 이런 고백을 하는 겁니다. 주신 이도 여호와시요 취하신 이도 여호와십니다.
사도 바울도 그렇잖아요. 내가 살아도 주를 위해서 살고 내가 죽어도 주를 위해서 죽노라. 내가 부함에 처할 줄도 알고 내가 가난에도 처할 줄 알았는데 이, 이 모든 일체의 비결을 내가 알았다. 내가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내가 도리어 죽는 것도 나에게 유익함이라. 보세요. 구구절절 사도 바울이 고백하는 것은 오직 하나님 아버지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내가 살았음을 주님 앞에 고백하는 고백들입니다. 그러니까 사도 바울의 삶은 어떨까요? 은혜가 풍성하니까 기뻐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감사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매를 맞아도 감사한 겁니다. 옥에 갇혀서도 기뻐할 수 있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은혜를 은혜로 아는 자가 누릴 수 있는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예. 그럼 오늘 본문이 이, 이 은혜의 중심적인 내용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데요. 은혜라는 말은 헬라어 원문에 보면 카리스라는 단어입니다. 카리스. 어, 에베소서 이 장 팔 절에 보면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그랬는데 이 은혜가 바로 이 카리스입니다. 이 은혜는 우리의 구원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만나고 또한 그 안에서 우리가 죽을 수밖에 없는 중이라는 사실을 깨닫게 되는 것 그 자체가 우리에게 은혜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 은혜 속에서 우리에게 주어지는 것이 뭐냐? 카리스마입니다. 이게 뭐죠? 은사입니다. 은사. 그러니까 우리가 받은 은사도 뭐예요? 은혜인 거죠. 은혜. 또한 은혜의 풍성함으로 나타나는 감사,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감사합니다 하는 그 단어도 뭐냐? 유카리스테오라는 단어입니다. 여기도 카리스라는 단어가 들어가요. 그러니까 우리가 감사하는 것도 뭐예요? 은혜가, 은혜를 알 때에 감사할 수 있는 거예요. 또 감사할 수 있는 것 자체가 은혜다라는 겁니다. 사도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를 향하여 범사에 감사라 말씀한 것도 은혜를 은혜로 아는 자이기 때문에 자신이 옥에 갇혀서 편지하면서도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었던 겁니다. 결국 은혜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죄인 된 것을 깨달은 자들이 하나님께서 거두시는 선물 은사를 가지고 범사에 하나님의 뜻을 따라 실천하며 감사하며 기도하는 삶을 사는 것 자체가 우리에게 은혜더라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은혜 받았다라는 말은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될 때 은혜 받았다는 겁니다. 기도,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기도의 응답을 주실 때 그것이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근데 여기서 한 가지 더 우리가 은혜에 대해서 알아야 되는 것이 뭐냐면 바로 성례입니다. 이것이 은혜 받는 수단 중에 세 번째입니다. 성례. 성례란 세례받는 것과 성찬 예식을 이야기하는데 오늘은 성찬에 대해서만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본문 이십칠 절 말씀에 보면 또 잔을 가지사 감사기도 하셨다 이렇게 되어 있죠. 감사기도. 이 감사기도가 고린도전서 십일 장 이십사 절에 보면 축사하셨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축사. 이 감사기도, 축사라는 말은 헬라어로 둘 다 똑같은 단어입니다. 유카리스티아. 예, 같은 단어입니다. 여기도 카리스가 들어간 거죠. 이 단어는 이제 그 고린도전서 십일 장 이십 절에 주의 만찬, 성찬에 대해서 직접적으로 언급하는 단어가 나오는데 유카리스티아라는 단어와 똑같은 단어를 가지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누게 될 성찬은 은혜가 직접적으로 우리의 현실이 된 것, 은혜, 은혜의 근거가 무엇이냐, 우리의 은혜의 결과가 뭐냐, 그 은혜 자체를 우리가 이 성찬을 통해서 깨닫고, 깨달아 알고자 하는 겁니다. 그럼 왜 성찬이 우리에게 은혜 그 자체고 본질이냐? 제가 두 가지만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는 성찬은 죄사함을 얻게 하려고 우리를 위해 죽으신 예수님의 살과 피이기 때문에 그것이 은혜입니다. 우리가 죽어야 되고 우리가 뜯겨야 되고 우리가 흘려야 되는 그 살과 피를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사해 주시려고 대신 받으시고 찢기시고 흘리셨던 살과 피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기독교 신앙은 은혜를 갈망하는 신앙입니다. 그렇죠? 여러분, 오늘도 주의 전에 올라올 때 무엇을 사모하면서 올라왔습니까? 은혜를 사모하면서 주의 전에 올라오는 겁니다. 그럼 여러분, 왜 은혜가 필요할까요? 한번 생각해 보셨나요? 왜 은혜가 필요할까? 은혜가 필요하게 된 이유, 근본적인 이유는 뭐냐? 죄 때문입니다. 죄. 죄가 없으면 은혜가 필요 없습니다. 그렇죠? 에덴 동산에서는 은혜가 필요했을까? 아니에요. 예. 그냥 그 자체가 그냥 복입니다. 그러니까 은혜가 따로 필요하지 않습니다. 근데 창세기 삼 장에서 인간이 하나님께서 금하신 것을 먹게 됩니다. 그리고 죄를 범하죠. 그 이유, 그 이후로 사람에게 온 것이 뭡니까? 죽음이라는 죄의 형벌이 따라오게 된 겁니다. 이때부터 우리에게 필요했던 것이 뭐냐? 우리에게 갈구했던 것이 뭐냐? 은혜다라는 은혜다. 은혜. 처음에는 사람들이 어떻게든 자신의 죄를 가려보려고 했습니다. 스스로 극복해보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나뭇잎을 가지고 자기 옷을 가려보지만 안 됐습니다. 예. 그때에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시죠. 그것이 첫 번째 은혜인데 그 은혜가 뭐냐? 가죽옷을 지어 입히신 겁니다. 여러분, 가죽옷을 입혔다는 말의 의미가 뭘까요? 그 당시에 뭐 매장에 가서 가죽옷 하나 사서 입혔다 이런 의미가 아닙니다. 어떤 희생의 제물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희생의 제물을 통해서 가죽옷으로 우리를 덮어주셨다. 우리를 가려주셨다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의 죄와 허물은 이때부터 시작해서 죄에 대한 해결은 언제나 대속의 제물을 필요로 하는 사회가 되어진 겁니다. 예. 그래서 창세기 구 장에서 노아 홍수 이후에 하나님께서 노아 언약을 맺을 때에 피에 대한 대속은 피로 하라, 아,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또한 제사 제도를 통해서 대속의 길을 제정해 주실 때도 피를 흘림을 통해서, 그 피 흘림을 통해서 대속의 길로 나아갈 수 있도록 한 겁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이십팔 절 말씀에 보면 예수님께서 분명하게 말씀하시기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십팔 절 말씀 다시 한번 같이 읽어봅니다. 이십팔 절 시작. 이것은 죄사함을 얻게 하려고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 아멘. 죄사함을 얻게 하려고 많은 사람을 위해서 흘리는 바 나의 피, 언약의 피니라. 구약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늘 끊임없이 번제와 속죄제를 드려야만 부정에서 깨끗해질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 제사 제도를 통해서 반복적으로 제사를 드리지만 그 죄에서 완전히 벗어날 수 없는 것이 현실이었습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십 장에 보면 일 절에서 율법은 장차 올 좋은 일의 그림자일 뿐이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면서 해마다 늘 드리는 같은 제사로는 온전하게 될 수가 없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왜 그런가 하면 지금까지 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제단에 제사를 드리려고 제물을 가져와서 제사를 드리고 제사를 드리고 또 제사를 드리고 그것을 그치지 않고 계속 반복적으로 했지만 결국은 황소와 염소의 피가 능히 그 죄를 없이 하지 못하였더라. 그러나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우리의 모든 죄를 지고 죽음의 제단에 오르신 그 어린 양이 되셔서 대속의 제사를 드셨는데 그 제사는 단번에 한 번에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해 주시는 귀한 제물이 되어주셨다 말씀하고, 그래서 히브리서 구 장 마지막 절에 이것을 먼저 전제하고 있는 겁니다. 이와 같이 그리스도도 많은 사람의 죄를 담당하시려고 단번에 드리신 바 되었다. 이것을 더욱더 확실하게 증명하기 위해서 십 장에서 반복적으로 제단의 제물로는 안 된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 성찬을 대하는 마음이 어떠해야 되느냐? 여러분, 성찬을 대할 때에는요, 그저 반복적으로 교회에서 하니까 성찬을 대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저 빵을 먹고 잔을 마시는 것, 그것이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또 성찬을 할 때마다 다시 내 지은 죄를 또 똑같이 와서 고백하며 회개합니다 하는 것이 아닙니다. 성찬을 대할 때에 십자가에서 단번에 죽어주심으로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하신 그 놀라운 은혜를 기억하며 감사하고 그것을 기념하는 시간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 다음 두 번째로 성찬은 완전한 새 언약이기 때문에 은혜 중에 은혜인 겁니다. 완전한 새 언약입니다. 성찬이 완전한 새 언약이라는 것에 대한 몇 가지 증거들이 있는데, 여러분 먼저 오늘 예수님께서 성만찬을 제정해 주셨는데요. 이 날이 무슨 날입니까? 지금 성만찬하고 있는 이 날이 무슨 날이죠? 유월절 음식을 잡수시던 날. 유월절.
여러분, 유월절에 이 음식을, 유월절 음식을 먹으면서 성찬을 지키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가집니다. 여러분, 유월절은 이스라엘 민족에 있어서 역사적으로 가장 중요한 절기 중에 한 날입니다. 왜냐하면 이 날이 장자의 죽음을 면하고 애굽에서의 사백삼십 년의 모든 고난의 그 시간들을 마치고 해방되었던 날이 바로 이 유월절 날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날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매년마다 어린 양을 잡습니다. 누룩을 제거하고 누룩 없는 빵을 먹습니다. 예수님도 지금 누룩 없는 빵을 가지고 유월절 음식을 잡수시는 중에 제자들에게 떡과 잔을 주시면서 도리어 유월절에 있었던 그 사건이 아니라 나를 기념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나를 기념하라. 이 말은 유월절이 해방을 기념한다면 성찬은 완전한 대속의 은혜를 베풀어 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기념하는 시간이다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이 성찬은 예, 과거의 어떤 것을 기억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 나를 완전하게 대속하여 주시고 영원한 곳으로 인도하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기념하는 시간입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성찬은 우리에게 완전한 은혜가 된다. 그래서 여러분, 성찬을 받을 때 그냥 받으시면 안 돼요. 그뿐 아니라 두 번째로 성찬은 새 언약이기 때문에 완전한 새 언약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여러분, 출애굽기 이십사 장에 보시면 모세가 시내산에 올라간 사건이 나옵니다. 시내산에 올라가서 십계명과 율례를 받습니다. 그리고 시내산에 내려와서 모든 백성들을 모아놓고 단을 쌓습니다. 그 위에다 희생의 피를 흘려서 그 피의 절반을 뿌리고 나서 모세가 시내산에서 받은 언약서를 그 앞에 낭독하면 백성들은 화답해야 됩니다. 여호와의 모든 말씀을 우리가 준행하리이다. 이 모든 백성들이 환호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 속에는 서운함이 있는 거죠. 그리고 나면 마지막으로 다시 남은 희생의 반을 제단에 뿌리면서 모세가 이렇게 선포합니다. 이는 여호와께서 이 모든 말씀에 대하여 너희와 세우신 언약의 피니라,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과 처음 맺은 공식적인 언약의 관계가 피를 통해서 언약의 관계를 맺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언약을 통해 공식적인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언약 백성이 된 거죠. 그런데 이 언약이 예레미야 삼십일 장에 보면 갱신이 됩니다. 내가 새 언약을 맺을 것이다. 이 말씀을 하세요. 새 언약을 맺을 것이다. 그 새 언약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흘리신 그 피로 맺는 그 성찬의 새 언약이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읽은 마태복음에는 그냥 언약의 피니라 이렇게 말씀하셨지만 누가의 기록에 가보면 이 잔은 내 피로 세우는 새 언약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이 국한되어져 있던 시내산 언약이 모든 믿는 자들과 맺는 새로운 언약을 성찬을 통해서 제정해 주셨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성찬을 대할 때에 언약 백성 된 자세를 가지고 이 성찬을 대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흠이 있는 자는 성찬에 참여하지 못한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례받지 못한 자는 사-, 참여하지 못한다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뿐 아니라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리자면 예수님께서 정하신 성찬이 더 이상 이 땅에서 다른 그 갱신되어야 될 언약이 없다라는 겁니다. 새로운 언약이 더 필요 없다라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제정하신 주의 성찬의 만찬으로 이제는 완전하다라는 겁니다. 그것이 언제까지 가느냐? 하나님 나라에서 다시 이루어질 그때까지 완전한 성찬이다. 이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 이십구 절에 이제부터 내 아버지의 나라에서 새 것으로 너희와 함께 마시는 날까지, 아버지의 나라, 하나님의 나라에서 새 것으로, 이 땅에 있는 포도, 포도나무에서 딴 즙이 아니라 새 것으로 함께 마시는 그날까지 유효하다. 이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성찬은 완전한 새 언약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결국 성찬은 우리가 잠시 이 땅에서 누리는 기쁨의 은혜가 아닙니다. 그저 좋은 것 받아서 아이고 은혜 받았습니다. 이 정도가 아니에요. 성찬은 은혜 중에 은혜인 것입니다. 그 성찬을 우리가 사모해야 돼요. 성찬의 자리를 우리가 사모해야 됩니다. 그래서 구원의 은혜에 감사하면서 또한 이 성찬을 대할 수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찬에 참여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너무나도 복된 은혜임을 여러분 꼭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성찬 예식은 은혜입니다. 성찬의 예식은 은혜입니다. 예수님께서 살과 피를 우리에게 주시고 성찬을 제정하신 그 자체가 우리에게 은혜입니다. 근데 이 은혜가 은혜 되려면 어떻게 되느냐? 마지막 가장 중요한 핵심이 있습니다. 그것은 오늘 제목입니다. 받아서 먹으라. 예수님께서 제정하시고 예수님께서 나누신 것을 우리가 받아서 먹을 때 은혜가 되는 거예요. 아무리 좋은 것도 우리가 받아들이지 못하면 아무 의미가 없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러나 세상이 자기 백성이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지 않았습니다. 아무 은혜가 없는 겁니다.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그러나 십자가의 도를 깨닫지 못했습니다. 그러니까 십자가가 무익한 것이 되고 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께서 직접 떼어주시는 떡은 아니지만, 직접 나누시는 잔은 아니지만, 이것을 기념하여 우리가 받는 이 떡과 잔은 우리가 받아서 먹는 자에게 은혜가 임하는 줄로 믿으시면서 오늘 이 성찬의 자리에 함께 동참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해 드립니다.